Plate has been installed.
영어로 나오는데 스마트폰 앱과 연결해서 언어 설정이 가능합니다. 아직 지금 스마트폰 앱하고 연동이 안 된 상태입니다. 옆에는 와이파이가 반짝반짝하죠. 와이파이 연동을 통해서 스마트폰으로 외부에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원격으로. 바닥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 충전 단자가 있고요. 여기에 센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센서는요, 바닥을 8cm까지 인식을 해서 높은 곳에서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 주고요. 지금 바퀴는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죠. 2cm 높이의 턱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물걸레 청소 키트를 제거하시면 여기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3개가 있죠. 물통에서 바로 물걸레로 물을 갖다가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펌프를 통해서 본체로 물이 들어간 다음에 요 세 부분으로 물이 분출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작동될 때만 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동되지 않을 때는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흥건하게 젖지 않죠. 처음 청소를 하고 청소를 완료한 다음에 충전 도크에 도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맵이 완성이 됩니다. 이 맵은 저장이 돼서요. 이 이후부터는 구역과 사용자 정의 청소가 가능해요. 구역은 이 스캔된 맵 지도상에서 원하는 부분을 구역을 설정해서 청소가 가능한데요. 지금 여기는 통으로 돼 있죠? 통으로 돼 있기 때문에 한 구역으로만 지정이 돼 있는데요. 방까지 스캔을 하게 되면 방별로 체크를 해서 구역 청소가 가능하고요. 지금 사용자 정의 같은 경우에는 1회 2회 청소가 가능한데요. 반복해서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설정을 해서 청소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여기만 가서 청소를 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합니다 하고 여기를 가서 여기만 가서 청소를 1회나 2회 설정한 대로 합니다. 보시죠. 지금 움직이는 걸 보세요. 바로 청소구역으로 이동합니다.
청소구역으로 곧장 이동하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러면 이 네모칸 안만 청소를 하고 돌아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청소를 다 완료했는데 과자 부스러기가 여기에만 있다. 그러면 이 부분만 청소를 하면 되겠죠? 이게 맵이 완성된 상태에서는 그 부분만 가서 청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효율적입니다. 지금 테두리를 따라서 한 바퀴 돌고요. 지금 청소하고 있는 부분이 매트 위거든요. 올라가는데 약간 버거워하긴 하는데 이 네모칸만 청소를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청소를 다 하고 완료하고 나면 돌아갑니다. 참 편리한 기능이죠.
보시면 이렇게 지나간 자리에 미세하게 물자국이 남습니다. 물걸레 청소를 하시면요. 시간이 지나면 자국 없이 사라지네요.